제목 삶의 가치. 유 경숙. 남에게 도움을 주기는커녕 미소와 감사의 덕담 한마디 할 줄 모르고 어려움만 주면서 당연한 듯이 한 백년을 살아간다면 그것이 그 무엇이라 할지라도 난 그것이 싫다. 잠깐 살다 갈지라도 언행이 살아서 누군가에게 사랑으로, 그리움으로, 감사함으로 살아남아 있다면 그것이 삶의 가치라 생각한다. 풀 한 포기, 바람 한 점과 자연의 질서 모든 것, 발명가와 예술가, 모든 성인과 선각자여, 내 어찌 그분들께 경배 드리지 않을 수 있을까? 난 이제부터 아무 것에나 허리를 수그리고 무릎을 꿇진 않겠다. 적절한 예는 갖출지라도.